그 입구 앞에 칸 있잖아요.
네네네.
그, 그게 먼저 무- 무너져가지고 지금 올라오는 길에는 제가 지금 설거지하고 올라오는 길에는 무너지지 않았었는데 지금 사진 보여달라고 해서 지금 내려오니까 바로 무너졌네.
네. 네네. 아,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아, 눈이 엄청 많이 오나 보네요.
네.
아, 지금 가고 있는데.
지금 눈이 지금 그 물 먹은 눈이어가지고 지금 나무도 부러지고 있거든요.
네. 네. 네네.
가지도 무거워서.
아, 그 정도예요?
얼마나 오셨어요?
지금, 아, 좀 시간 걸릴 텐데, 두 시간 정도 걸릴 텐데, 두 시간 넘게.
지금 지금 폴대가 부러졌는지 안 부러졌는지 저희가 육안으로는 확인할 수는 없고요. 일단은 칸 두 개 있는 건 양쪽 다 무너졌어요.
응? 이걸 보여?
아, 저거 또 본다. 홈마트 식자재.
음, 맞네.
<laughs> 뭐야, 말투 왜 그래?
어? 아니, 맞다고, 나도, 어, 기억난다는 말이지.
말투 와 그러노?
아니, 기억난다는 말이야.
근데 이게 눈이 녹고 내일 우리 갈 때는 땅이 다 녹겠지?
아, 와, 어, 내일은 녹을, 응, 안 녹을 수도 있어.
아, 이거 얼면 큰일 나는데.
여기 나와서 여기서 캠핑하고 싶어. <laughs>
응, 근데 가도 와 예쁠 거야. 그렇겠다. 좀 나무가 떨어졌어.
그니까.
어, 금방 뭐 금방 떨어졌어.
또 떨어졌어, 나무까지. 어.
와,
왕! 가자! 오빠.
응?
이렇게 미끄러운데 무거운 짐 다 들고 왔다고 생각해봐.
아, 뭐 가지고 뭐 장박으로 온 게 진짜 천만다행.
그러니까. 우리 되게 긍정충이다. <laughs>
부러진 일을 어떻게 해. 불평해봤자 뭐 돌아오는 건 없어.
와, 너무 예뻐, 근데. 기분 좋아.
네.
와, 여기, 여기 왜 이렇게 예뻐, 나무?
어, 그냥 아무 생각 없었는데 이렇게 눈 쌓인 게 너무 예쁘다. 와, 보자, 어디 보자.
막.
얘들 무너졌네.
아, 우리 것도 이제.
진짜 뭐 어디가 부러지는 거야?
주차 중 충격 감지 녹화 조건이 발생하였습니다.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너무 예쁘다.
음, 너무 예쁘긴 하네.
와, 우리 텐트!
와, 지금 저 블로우 쉘터도 무너진 거.
뒤쪽이.
폴대가 부러진 거야?
어?
저 어떻게 된 거야, 폴대가?
일단 가.
와, 씨.
와.
일단 주차, 일단 주차를 해보자.
잠깐만, 일단은.
응. 주인이 아니라서 그래.
가자.
가자. 아, 이렇게 세팅했어요. 침대를 여기 놔두고요. 이렇게 양쪽으로 안 보이시겠지만 여기를 보면은 이렇게 쿨러하고 이쪽으로 세팅하고 또 이쪽으로는 난로하고 이렇게 두고 이쪽을 출입문으로 쓸 거예요. 소감이 어떠신지 한마디 해보시죠.
짠 하시면 안 돼요. 힘들어요.
<laughs> 짠.
와, 살 것 같아.
너무 살 것 같다. 아, 진짜 두 시간 동안.
세 시간.
비빔면 완성. 응? 먹어. 맛있어?
고기 먹어. 음. 아, 그 양념 안 넣어도 될 뻔했다.
양념?
팔도. 꼭지말이 많네. 딱 맞춘 거네. 이제 이거 먹고 저분한테 부침개 조각 갖다 드릴래? 요거 된장?
응?
그거 다시 바람 넣으니까 빵빵한 게 달라.
뭔가 달라?
응.
어, 그래, 그런 느낌이 있어야 돼.
어, 빵빵하게 달라.
응.
응? 완전 다 블랙? 플랫.
저기 오크돔 집 아직 안 왔더라?
그 옆에 그 무너진 텐트네.
그것도 안 왔던 것 같은데?
어?
또 생각이 없나 봐.
아니, 뭐 오늘은 사실 중요한 뭐 약속이 있었을 수도 있고 내일 올 수도 있지.
응. 그치.
우와, 되게 잘
그러게. 없네. 응. 지금 화장실 가. 응. 똑같은. 여기 사장님은 안 오셨나 봐.
응.
그래, 더 이상 눈이 안 와서 다행이다.
맞아.
아, 참. 여기는 음.
형체를 알 수 없는 텐트.
더 형체를 알 수 없게 됐는데? <laughs> 텐트인지도 모르겠어, 이제.
김치 많은 거 못 찍어서 좀
김치 많은 거.
응. 그리고 약간
와, 딱
좀 건지고.
종이살?
이건 막
표문.
음, 맛있다. 잘 먹겠습니다.
어, 한 번도 이 수포를 경험을 해보지 못했어. 와,
와,
그래.
여기 너무 예쁘다.
어, 그치. 하얗지. 안녕하세요.
안녕. 앞머리 이상한데 지금.
오늘 캠핑 소감이 어때요?
아?
캠핑 소감이 어떠세요?
캠핑 소감이야?
네.
정말 힘들고 고나, 고단했지만 재밌었어요.
음, 나도요. 어,
와.
그 고생을 해도, 어, <gasps> 어, 그렇네?
어떡해, 여기도 텐트 넘어졌네. 이거 티피 같은데.
아니야, 이거 그거야.
호박?
노르디스크 하드기어 저거랑 똑같은 거야.
어머, 어떡하노.
아이고, 저건 안 넘어졌네. 하드 이거랑 똑같은 거였는데. 진짜.
근데?
응.
와, 저거 예쁘다. 저렇게 캐빈 저렇게 있으니까.
<laughs> 그치. 딱 단독 캐빈 같아.
우와, 여기 나만 밟았어.
<laughs>
<laughs>